안녕하세요. 좋은 주말 아침입니다. 더 늦잠을 자고 싶은데 알죠? 잠 많이 자면 막 머리 아프고 좀 이상한 거. 그래서 이제 주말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아침에 꼭 해야 하는 게 있죠. 다이어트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이게 예전에는 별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머리가 많이 빠지더라고요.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좋은 샴푸들을 막 찾아보고 이렇게 하다가 뉴트로랩 스팀 탈모 샴푸라고 이게 탈모에 좋다고 하셔서 이제 좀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확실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점은 뭐냐면 성분들이 너무 좋았어요. 일단 향은 무조건 좋고요. 진짜 좋아요, 향은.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탈모 완화에 효과가 있는 샴푸라고 나온 제품들은 거의 대부분 제품을 써보면 머리가 되게 막 뭐라고 하죠? 비누로 꼭 감은 것처럼 막 뻣뻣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일단 이 샴푸는 좋았던 점이 부드러워요. 굉장히 부드럽고 향도 좋고 스팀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보통 샴푸들은 강조하는 게 쿨 샴푸, 쿨링 샴푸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샴푸는 샴푸 후에 거품이 난 상태에서 좀 기다려보면 스팀감이 올라오고 그리고 나서 헹구면은 이제 굉장히 상쾌하고요. 그리고 모발이 첫째는 부드럽고 그리고 머리가 좀 다이어트로 인해서 좀 많이 빠지는 게 느껴졌었는데 많이 줄어들었어요. 물론 다른 영양소 관련된 것도 제가 챙겨 먹고 비타민도 챙겨 먹지만 이 샴푸를 써서 그래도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두피가 복합성이거든요. 천연유래 계면 활성제 제품이기 때문에 모든 타입에 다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 제품이 궁금하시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한번 접속하셔서 제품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제품 자체에 탈모 증상 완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게 좀 있어서 물건을 사러 나가보려고 합니다.